저는 제가 일상을 보내는 공간을 웹과 도시로 설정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 장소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일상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그 두 장소를 더 알고 싶다는 마음에서 작업을 시작하게 됐고요. 제가 처음으로 일을 시작했던 게 사용자 환경 디자인의 픽셀 아이콘을 만드는 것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형상을 작은 점으로 구축하는 그 과정이 개인들이 모여있는 어떤 사회랑 비슷하다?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고, 웹에서 있었던 사용자들의 모습을 관찰하는 것에서 시작해서 외부로 바라본 도시의 모습, 웹 지도 프로그램을 통해서 바라본 도시의 모습으로 가기도 하고, 데이터로서 검색되는 도시의 모습을 수집해서 제가 살아가는 곳의 어떤 다른 면을 부각시켜서 표현해 보려고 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간은 제가 경험해온 도시를 재현하거나 또는 재방문하거나 약간 그런 것들로 작업을 진행했다면, 현재는 약간 아직 보지 못한 근미래의 도시의 모습? 이런 거를 좀 상상해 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스텐실 기법은 이제 틀 안을 찍어내면서 형상을 만드는 건데, 그때 이제 붓에 물감이 얼마나 묻어 있느냐에 따라서 그 질감의 느낌이 되게 달라지고, 저는 그게 약간 아스팔트의 느낌 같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방식으로도 진행을 했었고, 또 그렇게 나온 회화를 다시 이미지로 만들어서 저런 영상 작업 안에 소스로 넣는 그런 여러 가지 순환 구조를 좀 개발하려고 하고 있어요. 예전부터 제가 이제 도시를 바라보고 그것을 작품으로 만든 작업을 평면이나 설치나 영상으로 이제 전시장에서 주로 발표를 해왔는데요. 도시의 빈 벽이라든지 어떤 장소에 설치되는 공공적인 설치 작업이라든지 이런 식의 기회를 얻게 돼서 너무 좋아요. 왜냐면 제가 이제 도시의 어떤 얼굴에 혹은 표면에 직접적으로 개입할 수 있게 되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기대가 많이 되고, 조금은 더 가까이에서 호흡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지역 특성을 살린 작업을 하고 있는 작가이기 때문에 이 고양 레지던시가 위치한 고양에 대해서 한번 신작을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고, 특별한 오픈 스튜디오를 좀 해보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